자, 우리 왕돼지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제가 진짜 그러면 와, 예, 이게 바늘 이렇게 swap이라고 하나? Needle swap이라고 하죠. 리미티드 한정판은 아니겠죠? 아우, 근데 이게 되게 여기도 되게 멋지게 계기판도 올라오네요. 그리고 이렇게 딱 여기서 굽어보는 모습. 이제
신기하게도 미국 차인데 계기판이 마일 단위가 아니라 킬로미터 단위로 써 있어요.
네. 아, 킬로미터네. 아, 그러네요. 한국 시장을 겨냥한 건가요?
그런가요? 미국에서 많이 팔 생각 없는 건가요?
<laughs> 자, 신기한 게 기아를 여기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고 기아를 D 이렇게 가면 되고, 지금은 이륜 구동이고 사륜 자동도 있고 하이 로우 뭐, 뭐 axle lock은 뭐야?
오프로드 갈 때 쓰는 거예요.
아, 오프로드 할 때.
네.
예. 갈, 갈 일이 없잖아요.
안 가죠?
네, 안 가죠. 그러면 살살 출발을, 어, 왠지 이런 차는 딱 이렇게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자, <laughs> 이거 진짜 무슨 느낌이냐면 <laughs> 옛날에 면허 처음 따가지고 운전 처음 해보는 사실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. 진짜 앞뒤로 다 박는 것 같아. 이 박으면 사야 돼요?
깔면 인수죠?
아, 전 들어 누울 건데요.
아. 아, 이건 뭐 위에다 살포시 덮어드릴게요.
아, 더 무섭네요.
음.
지금 운전도 힘들어 죽겠는데 <laughs> 옆에서 협박하고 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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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옛날에 이제 추억이, 추억이 돋는데, 제가 원래 그 운전병 그 야숙이라고 모르죠?
모르죠.
네.
음.
그 운전병 출신인데 그, 그 차 느낌이에요. 그 차 이제 두 동반 그 트럭 정도 사이즈의 느낌인데, 아, 그때 막 처음 왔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. <laughs> 옆에서 때릴 것 같고. <laughs> 아, 근데 이 높이감이 높으니까 저도 이제 좀 되게 납작이들을 주로 타던 입장에서 봤을 때 높이가 높으니까 되게 이쪽에 보이는 느낌이 어, 뭐라 그래야 돼? 개방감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좀, 아, 예, 시야가 보통 사람이 운전할 때,
저 시야가 완전히 탁 트이고. 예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, 알아, 알았어, 알았어, 할게, 조심할게.
안전운전 하십시오.
자, <laughs> 무슨 느낌이냐면 보통 차를 탈 때 내 앞 차선이 주로 보이고 잘해봐야 옆 차선 보이는데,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사 차선 도는데 다 보여. 지금 <laughs> 앞에 흐름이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.
음. 그렇죠. 웬만한 탑차가 앞을 막고 있지 않는 이상 앞에가 멀리까지 다 보이죠.
예. 예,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지금 상당히 지금 많은데도 불구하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넓은 시야를 잘 커버해주고 아주 좋습니다. 아, 근데 느낌은 되게 좋다. 근데 느낌은 아주 좋아요. 그러니까 근데 사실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. 이거는 설명할 것도 별로 없고, 자연 흡기의 느낌이다 이런 거를 사실 느껴지지도 않아요.
안내합니다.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십 분입니다.
그냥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 느낌을?
음, 그냥 나 예전에 맨 처음에 코란도 처음 타봤을 때 엉덩이 무거운 느낌?
육백 미터 앞 반포대교 북단 분기점에서
네.
음.
그러니까 이게 무슨 어떤 구동 방식이고 어떤 엔진이고 이런 거에 대한 거를 드라이버가 느낄 필요도 없고 느껴지지도 않고, 그리고 근데 약간 느리네 반응이.
음.
네. 그 악셀링을 하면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막, 예.
끙차 하고 한번 들어가는.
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서 <laughs> 들어가는.
음. 음.
근데 힘이 없는 느낌은 아닌데, 예.
사백 마력이 나옵니다.
잠시 후 왼쪽
아,
음.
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사, 사백 마력밖에 안 돼요?
그러게요. 대신에 토크가
아,
많이 높긴 하던데 까, 까먹었어요.
쭉 밟아볼게요. 쭉쭉쭉. 느낌이 팔십 킬로미터인데 막 바-, 갑자기 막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리고 다시 밟아도 알피엠이 확 꺾이면서 차는 기다려 일단. <laughs> 예.
웅짜. 아.
알피엠이 확 꺾이는데 차는 나가지 않아.
음. 음. 음.
<laughs> 상당히 재밌는, 일부러 세팅을 그렇게 한 것 같아요, 이 차는.
음. 차가 근데 뭐 eco, normal, comfort, 스포츠 이런 모드가 있는 차가 아니라서.
아, 그거 없어요?
예, 없어요.
현재 주행도로는
그냥 이
아,
강변
느낌으로 쭉 가는 겁니다. 음.
아, 그냥 운전의 뭐 재미 같은 건 생각하지 마라.
아, 이거는 그냥 위에서 꼬라보는 재미로.
아, 근데 이게 진짜 나 한강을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봐보기 처음이에요.
일 킬로미터 앞 도무게 다리터 진입입니다.
한강이 보통 이 가, 가드라인이라, 가드레일?
음.
가드레일에 걸려서 저 물이 보이는데 쫙 보여 그냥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냥 딱 정말 버스 타는 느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안전
네. 어, 근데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돼? 가던 힘으로 가는 것 같은.
탄력으로 쭉 나가는 그냥 무게 때문에.
네.
음.
아, 그래서 이게 그게 미션 그런 게 아니라 이 등치를 갑자기 확 밀어내기도 힘들 거고 그럴 것 같아요.
근데 생각보다 또 브레이크는 좋아요. 잘 서요.
아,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음. 물론 이 정도 무게 되는 차면 브레이크를 신경 많이 써야겠지만 충분히 신경을 많이 쓴 브레이크예요.
네, 그렇죠. 와, 근데 상당히 재밌어요. 이게 뭐냐면 이런 느낌을 내가 정말 오랜만에 받아보는데, 막 차가 어때, 빨리 달려, 늦게 달려, 브레이크가 잘 들어 안 들어 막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되게 그 넉넉하고 왠지 옆에다가 새우깡 같은 거 하나 놓고서 막 씹어가면서 막 이렇게 노래 틀어놓고 달리고 싶은,
음. 그쵸. 미국에서 이제 팔백 킬로미터짜리 only 직선도로 가는 그런 느낌으로.
예. 어, 그런 느낌이에요.
음.
막 이게, 이게 잘 달려주고 못 달려주고가 나한테는 별로 그렇게 큰 의미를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
차체가 크다
네.
단속
보니까 이런 흐름이 있는 큰 길까지 나올 때까지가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는데, 말 그대로 그냥 이런 큰 길 한번 딱 나와서 차를 몰고 가다 보면 물 흐르듯이 그냥 음, 음.
네. 음. 근데 미션의 느낌은 약간 러프하게 거칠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이십오만 원을 넣고 삼백 킬로미터를 달리는 차는 살 수는 없어요. <laughs> 택시를 타는 게 낫지. 안 그래요?
장거리로 가면 되죠.
아니요.
음,
<laughs> 근데 아무튼 너무 재밌어요. 지금도 상당히 차가들이 많이 밀려 있고 많고 좌우로 있고 이렇게 한데 나는 되게 답답하질 않아. 다 보이니까 지금 앞에가 쫙 다 보이니까 그렇게, 그렇게 답답한 느낌을 받지 않으면서 되게 이게 미국 스타일을 항상 욕을 했는데 뭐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그쵸.
한번 약간 가속을 좀 해주고, 어, 예, 이게 재미없네요. 이건 솔직히.
이건 우웅 하고 가는 차가 아니고요.
<laughs> 예.
조금 사운드를 좀 극적으로 올리고 싶으면은 볼라백이 괜찮습니다.
예. 아, 굳이?
음, 음. 그럼 이제 할리 소리 낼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알아, 알아.
바다다다다다당. 어, 어,
<laughs> 있고. 아무튼 이제 정리를 하자면, 어, 뭐랄까요?
오백 미터 앞
이 차는 상당히 재밌어요. 이, 상당히 재밌고, 어, 자기의 어떤 니즈를 정확하게 맞추면 엄청난 만족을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아, 무슨 얘기냐면 내가 캠핑을 좋아하고 가족들이 있고 나는 또 짐도 많은데 뭐 낚시도 다니고 그리고 좀 산도 좀 타고 싶고, 어, 그리고 좀 도심에서 이렇게 달리기를 해도 좀 뭔가 다른 느낌을 원한다. 그러면은 이런 차를 좀 선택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왜냐하면 실제적인 만족감을 나에게 주기 때문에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잠깐 운전했는데 굉장히 편해졌어요.
오백 미터 앞
지금 처음엔 너무 이질감이 컸는데 지금은 너무 편안해지고 정동감 있고 좀 재미있고, 아니, 재미는 솔직히 별로 없는데 그,
그, 안 느껴본 느낌, 안 해본 것 같은 거, 안 해본 거.
예, 예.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슨 스포츠카나 슈퍼카나 이런 거는 나 혼자 앉아가지고 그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어떤 그런 감정인데, 이거는 친구랑, 오, 친구랑 가족이랑 뭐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끼리 앉아가지고 이렇게 재미있게 얘기하면서 떠들면서 어디 놀러 가면서.
삼백 미터 앞에 보
이게 승차감 자체가 on-road 쪽이기 때문에 에어서스가 보그보다는 딱딱해요.
네.
근데 보그가 너무 물렁한 느낌 때문에 멀미하는 느낌이라면 얘는 그래도 에어서스가 한, 한 번, 두 번, 한 번 반 이렇게 바운드 치고 딱 잡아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오히려 높은 차는 물렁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돼서 승차감도 편하고 멀미도 안 나고.
음. 네. 좋은 것 같아요.
어.
자, 크리스월드가 다시 한번 차를 가지고 다른 거 좀 올려봤더니 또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어쩔 수 없이 또 <laughs> 차 가지고 떠들고 있는데, 예, 이렇게 그냥 아저씨가 떠드는 그렇게 뭐 출력이니 뭐니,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래 얘기했어도 얘 토크를 모르잖아요. 알고 있죠? 예, 몰라요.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돼지와 함께한 크리스였습니다. 끝.